안녕하세요. 강화의 유보살입니다. 세상 요새 코로나 때문에 아주 힘들죠. 작년 경자년도 힘들었는데 신축년도 이렇게 그 여파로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요, 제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여태까지 제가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사람은 뭐를 해야지 되겠나, 이 사람은 사업을 하는데 뭐가 좋다, 이런 거를 했는데요. 기도를 하면서 지금까지 뭐 20, 30년을 흘러서 이렇게 보면, 토탈적으로 보면, 내가 왜 조로 방생을 주로 많이 시켰거든요. 근데 조로 방생을 시켰는데, 그 조 방생을 말고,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일이 아니라 큰 사업 하시는 분들 했는데, 조로 떡을 만들어 갖고 그 자기의 사업장에 그 떡을 해서 그렇게 다 나누어서 먹고, 그 떡을 그렇게 하니까 그 회사 직원들하고 융합이 돼요. 융합이 돼서 서로 만약에 이 사람이 힘들어, 이 사람의 뭐 회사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뭐 시켜도 오너가 뭘 해도 말하자면 따라오질 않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갖고 해갖고 제가 1년에 뭐 봄이나 가을쯤 돼서 조로 그 힘들 때 떡을 해서 잡숴 보세요. 그 조로 떡 하는 거는 잘 안 해준대요. 그러면 방앗간에 가서 떡을 해갖고 조로 떡을 해서 요만큼씩 했는데, 처음에는 맛있는데 나중엔 맛이 없어. 조가 떡을 했는데. 그랬는데 조로 떡을 만들어서 절에 다니시는 분은 대중공양도 절에다 내세요. 그리고 이웃의 할머니들도 갖다 주고 뭐 같이 동료들하고 먹어도 돼요. 큰 회사는 제가 가르쳐 줘 갖고 딴 사람들 그렇게 갖고 회사 종업원들하고 융합이 안 되는데, 그 어떤 데는 한 달에 한 번씩도 하라 그랬어. 근데 조로 떡을 해서 그 종업원들하고 포습이 잘 되는 거는 왜 조로 떡을 하느냐. 내가 아까 방생 이제 뭐 여태까지 낸 방생 뭐 이런 거를 한 거는 왜 조가 눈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조로 떡을 하면 눈이 많은 거야. 쌀에 눈이 많듯이 조눈은 더 많아. 뭐 쌀 한 대면은 조는 눈이 뭐 두 대, 석 대 될 만큼 많아요. 그래서 조로 떡을 해서 대중공양을 내보시면 올 신축년 한 해에 큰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느 회사가 작든 크든 대기업이든 상관할 거 없어. 대기업도 조로 떡을 해서 대중공양 종업원들한테나 이 누구한테나 내고 그러면은 그 이 융합의 호흡을 맞출 수 있는 거. 조그맣게 사업하는 사람은 조그맣게 사업하는 대로 조로 떡을 해서 이 사람들하고 융합을 맞춰보세요. 그러면 아마 올해 신축년에는 괜찮을 겁니다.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 어느 누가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노력을 해서 모든 걸 원하는 융합을 맞춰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안 저기 할 때는 조로 저 사업장에다 일단 떡을 해서 푸세요. 그리고 대중공양도 하시고 그러면 그 자연이 돌봐줄 겁니다. 그래서 조로 떡을 해서 큰 대기업도 아마 그렇게 하시면 정월달에 하시거나 뭐 2월달에 해도 괜찮습니다. 2, 3월 간격으로 봐서 하세요. 그러면 제가 말하는 거 그냥 일개에 뭐 촌에 사는 아줌마가 이렇게 말을 해도 제가 겪은 바를 말을 하니까 하늘하고 땅은 있기 때문에 자연의 그 말을 알아들으니 들어서 저는 말을 하는 거니까 저 시골 아줌마 저건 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큰 복은 큰 데서만 얻는 게 아니라 작은 데서라도 뭐 큰 물이 아니라 요만한 물에서도 얻을 수 있는 게 그 정성이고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 아이 그까짓 거 하고 듣지 마시고 대중공양 할 때 이렇게 좀 베푸시는 마음에 조로 떡을 해서 대중공양 많이 내보시면 모든 게 융합과 화합이 잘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올 한 해 일단은 조로 떡을 해서 대중공양 좀 내보세요. 감사합니다. 유보살입니다. 강화에.